자산이든 사면 세금 같은 것도 많이 붙잖아요.
네. 네.
세금도 없는데 되게 저렴하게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고 되게 간편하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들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뒤에서 자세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네. 보니까 지금 돌반지 한 돈이 거의 70만 원 육박을 했어요. 그 정도 가격인데 올해가 계속 뭐 변동은 있었지만 쭉 우상향 큰 그림을 봤을 때는 그런데 이 흐름을 먼저 한번 짚어주시겠어요? 올해 어땠는지?
일단 올해 초부터 뭐 지정학적 위기도 있었죠. 이스라엘, 이란이 붙기도 했었고요.
그렇죠.
거기에 이제 관세 전쟁도 되게 뜨겁게 일어나다 보니까 올해 초에 금 가격이 한 2,600불 정도 됐던 게 한 3,500불까지 단숨에 상승을 했었습니다.
네.
근데 그 이후에 이제 이란 이스라엘 전쟁도 어느 정도 끝나고 거기다가 관세 문제도 합의에 이루어지면서 금 가격이 4월부터 한 8월까지 이제 숨고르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시 9월이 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여기에 얹어서 연준의 독립성 훼손이라던가 이런 다양한 이슈들이 끼면서 금이 고점을 다시 뚫고 2차 상승이 이제 막 시작한 분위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뭐 이유는 말씀을 주셨는데 지금 월가에서도 그렇고 세계 중앙은행들이 금 비중을 점점 늘려가고 있기는 하거든요. 이거는 또 어떤 이유들이 있는 거예요? 계속해서 늘리는 건?
일단 금을 산다라는 것 자체가 되게 특이한 케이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우리가 안전자산을 산다고 할 때 안전자산은 일종의 보험의 역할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금은 뭐가 두려울 때 사람들이 살까? 이걸 생각을 해봐야 되거든요. 어떨 때 금 많이 살 것 같은가요?
불안할 때 사겠죠?
불안할 때. 근데 우리가 이 불안의 요소를 정확하게 파악할 필요가 있어요.
사실 그렇긴 해요. 불안하다고 하니까 불안하다라고 말씀을 듣고 보니까 그럴 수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죠. 우리가 그래서 경제 위기라는 게 가장 큰 어떤 불안 요소다 보니까 위기가 오면은 금 같은 안전자산을 사야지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근데 그것도 맞긴 맞는데 이건 반쪽짜리 설명이고 진짜 금을 찾게 되는 때는 언제인가를 생각하면 금의 오랜 역사를 보면 돼요.
네.
금은 5,000년이라는 시간 동안 돈으로서 사용을 했습니다.
네. 네.
근데 이제 사람들이 이제 국가도 그렇고 은행도 그렇고 종이화폐를 많이 만들어내다 보니까 이 종이화폐는 그냥 이렇게 쓰면 발행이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많이 만들어질수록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종이화폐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야, 이거 1년 지났는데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이 100만 원이 1년 뒤에는 100만 원보다 낮은 가치로 떨어지면 어떡하지? 라는 두려움이 생길 때 그때 다시 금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네.
금은 한정적이고 5,000년 동안 돈으로서 쓰였던 역사성이 있으니까요.
아.
최근 들어서 이제 뭐 물가가 되게 많이 오른다. 우리 다 체감하고 계시잖아요. 뭐 짜장면 값 많이 오르고.
네, 그렇죠. 사 먹기도 힘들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이게 일반인들도 그렇게 느끼는데 투자자들은 이렇게 느끼는 거예요.
<laughs>
내가 100억을 예금을 해도 봤자 한 3% 이자 이렇게 받는다고 쳐도 내년에 3%보다 물가가 더 많이 오를 것 같은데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자를 받아도 손해인 거예요, 이 사람들은.
네. 음.
그러면 이 현금을 갖고 있는 것 자체가 리스크니까 이 어마어마한 현금에 대한 돈들이 다 금과 같은 실물 자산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거죠.
음. 네. 음. 음.
그래서 금 가격이 지금도 계속 뜨겁고 앞으로도 금 가격이 되게 많이 오를 수밖에 없다.
음.
우리가 이렇게 많이 평가를 하고 그런 기대를 갖는 이유 자체가 다들 그 물가 상승, 화폐 가치가 하락하는 거에 대한 리스크, 그 두려움 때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음. 이게 워낙 금이 무섭게 이번 연도만 해도 계속 경신되고 있잖아요, 최고치가. 그래서 그런지 사실 이게 변동성 헤지의 어떤 수단보다는 진짜 아파트처럼 말씀하신 갖고 있는 자산으로 이제 뭔가 인식이 많이 바뀌고 그런 수단으로 이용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남아있는 상승 모멘텀 어떤 것들이 좀 남아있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금은 오르는 게 이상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오르면 내내 오르는 긴 추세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지난 100년 동안의 금 사이클을 분석해보면 한 번 오를 때 적게는 9년에서 길게는 13년까지 오르는 상승 사이클을 가지고 있어요.
음. 네.
네, 왜냐하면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고 그거를 떨어지는 걸 사람들이 인지하면서 두렵다라고 느끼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서서히 처음에 이제 좀 예민한 사람부터 먼저 금으로 도망가고 그 다음부터 이제 차근차근 차근 도망을 가기 시작해서 이게 10년 정도의 보통 사이클이 이루어진단 말이죠.
아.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어차피 갈 수단이네요, 금이라는 게.
네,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신뢰가 무너지면, 화폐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면 금 가격이 오르는데 이 신뢰가 다시 회복되는 건 완전히 무너지고 새로 쌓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음. 음.
5,000년의 금 폭등 역사에서 그렇지 않은 역사를 찾을 수가 없거든요.
음.
즉, 금 가격이라는 건 이게 나중에 금 가격이 언제 떨어지냐면 너무 많이 오르면 떨어져요. 네, 맞아요.
오히려, 네.
근데 그 너무 많이의 기준은 적어도 국가가 발행한 화폐의 양과 그 다음에 이제 금의 양, 이것이 어느 정도 일치가 되는 수준까지는 올라야 되거든요.
음.
그런데 지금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때 돈 어마어마하게 뿌렸어요.
네. 음.
거의 200년 동안 뿌려야 될 돈을 단 5년 만에 다 뿌려버렸거든요.
음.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 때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돈을 뿌렸죠.
그렇죠. 음.
그렇게 뿌렸던 돈들이 그때 당시에는 이제 어느 정도의 물가 상승이 약간은 있었지만 그게 시간이 지남에 따라 화폐 가치가 서서히 그렇게 뿌린 양만큼 하락을 합니다.
네.
그건 고스란히 금으로 금가격 상승으로 이어지게 되는데 이제 이 금가격 상승의 모멘텀을 기준으로 볼 때 한 10년 중에 지금 한 5, 6년 정도 지난 거니까 상승 사이클로 보아도 한 절반을 이제 지난 수준이고 상승 폭으로 보면 아직도 한참 아래에 있어요.
음. 네. 오.
금 가격이.
그래요?
네.
그러면 그러니까 최대치로 했을 때 13년이고 6년이 지났다면 이 지나온 만큼의 시간이 더 남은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그런 거 아시죠? 원래 상승 사이클 이렇게 10년 동안 나타나면 초반부보다 중반부가 더 상승률이 높고 중반부보다 후반부에 이제 광기가 나타나거든요.
네. 그쵸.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네요.
네. 그래서 사실 중반부를 지난 지금은 아, 이전에 올랐던 것만큼 금가격이 더 오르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보통 사람들이 하는데 실제로는 그것보다 훨씬 더 많이 오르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래요? 갑자기 너무 기분이 좋아져서 재밌네요.
<laughs>
<laughs> 다짜고짜해서 좀 이어가자면, 그렇다면 지금 뭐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뭐 쉬운 가격은 아닌데 그럼 지혜롭게 잘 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지금이라도 금 투자에 들어갈 수 있는?
일단 내가 금을 완전히 처음이다 라고 한다면 금은방 가고 뭐 발품을 팔고 이런 거는 저는 좀 추천드리진 않아요.
아, 그래요? 네.
최대한 간편하고 쉽게 이렇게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그분들이 이제 좀 금 투자를 첫 걸음을 내디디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네.
가장 좋은 건 KRX 금시장이라는 게 있어요. 뭐 일반적으로는 간편한 방법 하면 금통장이나 ETF를 많이들 투자를 하시거든요.
네, 그렇죠. 네.
근데 ETF가 주식 어플로 하기 때문에 간단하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KRX 금시장도 똑같이 주식 어플로 할 수 있어요.
아, 원래 주식 사는 그 창에 들어가서 사는 거예요?
네, 맞아요. 매수 버튼 누르면 매수되고 매도 버튼 누르면 팔리고 이렇게 똑같고 여기에 더해서 KRX 금시장을 추천드리는 가장 큰 이유는 세금이 없다는 거예요.
네. 네, 네. 크네요.
네, ETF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 상장된 건 수익의 15.4%, 그리고 해외에 상장된 건 양도소득세 22%를 세금으로 내야 되거든요.
네.
근데 KRX는 사고 파는 거에 있어서는 세금이 하나도 없어요.
오, 그거 되게 메리트 크다, 그죠?
그쵸.
많이 사더라도. 그죠?
예. 그리고 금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금은 한 번 오르면 짧게는 9년에서 길게는 13년까지 오르고 적게는 7배에서 많게는 26배까지 상승해요.
네.
금 가격이. 아, 뭐 지금 오른 거 해봤자 한 3배 올랐나?
3배? 그쵸.
예, 근데 앞으로 그럼 상승해야 될 폭은 훨씬 더 많이 남았다는 건데 내가 예를 들어서 뭐 한 4~5배 정도 금 가격이 올랐다.
네.
팔면 4~5배 오른 거에 대한 수익의 22%나 15.4%는 진짜 뼈 아프거든요. 하지만 이 세금이 없다라는 건 그만큼 메리트가 있는 그런 투자 방법이다. 그렇기 때문에 KRX 금시장을 추천드리고 다만 얘는 1g 단위로 투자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한 15만 원, 16만 원 이 정도 금액으로 이제 투자를 하셔야 되는데 물론 한 돈을 사는 것보다는 부담이 적지만 그래도 좀 적은 금액은 아니라서 요런 방법이 있다는 걸 알고 계시고 난 더 소액으로 해야 돼요 하면은 이제 금통장이나 ETF 조금 세금을 부담하더라도 그렇게 투자해 보시는 게 첫걸음을 뗄 때 상당히 유의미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네. 네. 요 세금이랑 아닌 거랑의 그 계산도 좀 필요하기는 하겠어요. 그쵸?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Yes.